이 카봇, 카봇이 없다. 영광이 없다. 엘리의 며느리 남편과 시아버지의 비보를 접하고 괴로움 가운데 해산을 하면서 아들의 이름을 그렇게 짓고 또 죽음을 맞이하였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버린 것 같은 상황을 비통해하며 그런 표현을 하였던 것입니다. 영광이 어디 있느냐? 그러나 이 카봇, 이 이름은 신학적으로 부적절한 이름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언약궤에 묶여 있거나 혹은 사람들이 승리하면 올라가고 사람들이 패배하면 추락하는 그런 어떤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사무엘상 4장에서 살펴본 것처럼 실로에서 전쟁터로 언약궤를 옮겨왔는데 이스라엘은 참패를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이방 땅으로 빼앗겼습니다. 영광이 떠났다, 그렇게 볼만도 합니다. 언약궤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물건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보편적으로 떠남은 돌아옴을 전제한다죠. 예, 다음 주 6장에서 언약궤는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오늘은 5장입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4장의 법궤 이야기를 읽으면서 이스라엘 신앙의 현재의 상태를 우리가 잘 살펴보았죠. 법궤는 분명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을 상징하는 물건인데 이스라엘이 대패한 원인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5장에서 확인하게 되는 것은 마치 포로로 잡혀가는 것처럼 언약궤가 블레셋 진영으로 그렇게 끌려갔는데 그 하나님의 궤가 그 블레셋 땅에 머무는 7달 동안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거룩하심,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오히려 그 땅에서 드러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두 가지 의미가 있다 생각해요. 첫째, 이스라엘의 미신적인 신앙을 고발합니다. 언약궤 자체, 이 상자 물건 자체에 전쟁 승리를 보장하는 어떤 기운이 있다고 믿고 도구처럼 생각한 불신앙 말이죠. 본질적인 법궤의 의미는 잃어버린 채 형식에만 붙들려 있는 이 껍데기 신앙을 고발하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런 인간들의 불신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방 땅에서까지 만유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온 땅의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일관되게 드러내주고 계십니다. 오히려 그 땅에서 하나님의 존엄과 영광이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비록 때때로 우리가 연약하여 넘어지고 실패할지라도 하나님의 영광은 중단되는 법 없습니다. 그 오욕과 무너짐과 실패의 못난 우리 인간들의 역사를 뚫어내시고 하나님의 역사는 이방 땅 구석구석까지 가열차게 진행될 것입니다. 종횡무진, 움직이시는 하나님, 이동하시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우주적인 다스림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드러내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도 이동하시는 하나님을 따라서 5장 본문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1절이죠. 블레셋 사람들이 하나님의 궤를 빼앗아 가지고 에벤에셀에서부터 아스돗에 이르니라. 에벤에셀, 친숙한 지명이죠. 자, 우리가 지금 5장을 읽고 있는데요. 7장에, 사무엘상 7장에 사무엘이 이스라엘의 지도자가 되어서 블레셋과 싸워서 승리를 하게 되는데, 그때 미스바, 지도에서 실로와 예루살렘 한 중간쯤에 있습니다. 미스바와 센 사이에 돌을 취하여 세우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라고 고백하면서 에벤에셀, 도움의 돌이라고 명명하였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5장의 에벤에셀이라는 지명과 7장의 에벤에셀은 좀 구분해야겠습니다. 같은 이름, 다른 장소로 보아야 할 듯 합니다. 자, 좌우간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승리의 의미잖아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는 5장 안에서는 부정적으로 작동합니다. 하나님이 여기까지 도우셨다 라기보다는 하나님이 여기까지만 도우셨다로 읽혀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임재가 옮겨갑니다. 에벤에셀의 이중적인 의미죠. 자, 그런 의미의 에벤에셀에서 충격스럽게도 하나님의 임재와 영광의 상징이었던 언약궤가 빼앗겨 블레셋의 아스돗 땅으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블레셋의 유명한 5 도시 중 첫 번째 도시의 이름이 등장한 것입니다. 그 도시에 블레셋 신 다곤이라는 신의 신전이 있었는데요. 그 신전에 언약궤를 안치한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의 신을 포로로 잡아온 것처럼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나 동시에 이것은 마치 이스라엘이 자신들의 하나님을 포로로 빼앗겼다고 생각하는 것과 같습니다. 물고기 모양의 다곤 신, 곡식의 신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방 종교의 중심이 농작물의 풍년을 기원하는 예식이었기 때문에 다곤은 블레셋에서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 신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 다음 날 우스꽝스러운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아스돗 사람들이 전리품인 언약궤를 보기 위하여서 아침 일찍 구경 삼아 신전에 나왔는데요. 웬일입니까? 다곤 신상이 꼬꾸라진 거예요. 언약궤 앞에 쓰러져 있는 모습인 것입니다. 마치 다곤 신이 여호와 하나님께 경배하고 있는, 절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러분, 블레셋 사람들에게는요, 경천동지할 사건입니다. 당황했겠지요. 다곤을 일으켜서 다시 그 자리에 세워두었는데요. 다음 날 더욱 황당한 일이 발생하였습니다. 이번에는 머리와 두 손목이 끊어져서 문지방 위에 있고 다곤의 몸뚱이만 덩그러니 남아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아이고, 이 일로 인해서요, 사무엘서가 쓰여지는 시점까지 다곤의 제사장들 사이에 전통이 하나 생겼는데, 다곤의 두 손목이 있었던 그 문지방, 이것을 이 나쁜 기억 때문에 신전에 들어가는 누구라도 문지방을 밟지 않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무지몽매한 인간들의 충격적인 기억을 지우기 위해서 나름대로 미신적인 행동을 오래도록 했다는 것이죠. 인간의 한계이고 또 현실입니다. 이어서 아스돗 사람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들을 엄중히 타격하여서 독한 종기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쳤다. 여기저기서 사람들이 죽고 블레셋은 큰 공포에 휩싸였습니다. 난리가 난 거죠. 비상대책회의가 열린 것입니다. 쓰러지고 부서진 다곤을 바라보면서 아, 언약궤가 전염병을 일으킨 원인이야 라고 블레셋이 단정하는 것은 그들 입장에서야 자연스러운 결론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잠시 혹여라도 오해하는 분들이 계실까봐 이 부분에서 모든 전염병을 하나님의 징벌이라고 해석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성경 해석이라는 점을 짚고 넘어가야겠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께서 범죄한 인간에 대한 심판의 수단으로 전염병을 이용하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21세기 우리 상황에 기계적으로 대입하는 일은 매우 위험합니다. 물론 질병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기도 합니다, 성경에서. 그러나 이 경우에도 예고가 있습니다. 선지자든지 하나님이 하시든지 예고가 있고, 아니면 모든 사람들이 아, 이것은 하나님의 심판이야 라고 분명히 알 수 있었던 상황이에요. 그리고 그런 하나님의 심판으로서의 질병은 인간의 능력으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것들이었어요. 의술로는 감당이 안 되는, 전혀 감당이 안 되는 것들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성경 안에는 또 다른 시각, 질병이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반대하는 시각도 있습니다. 욥의 경우가 그러하죠. 설명할 수 없는 상황들이 많이 있다, 그 말입니다. 설령 그런 믿음의 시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혹시 개인적으로 찾아왔다 하더라도 성급히 판단하지 말고 그 판단은 뒤로 미루고, 지금 우리가 취해야 될 태도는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낮추고 사회적 질서를 지켜내며 고통을 나누고 생명을 살리는 일에 우리의 힘과 기도를 모아야 할 때입니다. 오히려 이러한 때 교회가 더욱 건강하고 아름다운 모습으로 이 세상에 드러날 때 복음의 문이 열리긴 계기가 다시 될지 누가 알겠습니까? 다시 우리의 본문 6절입니다. 여호와의 손이 아스돗 사람에게 엄중히 더하사 독한 종기의 재앙으로 아스돗과 그 지역을 쳐서 망하게 하니. 여러분, 여기 엄중히라는 단어, 히브리어로 카베드라는 단어인데요. 어디서 많이 들었던 것 같죠? 네, 엘리의 며느리가 죽어가면서 아들을 해산할 때 그 아들의 이름을 이카봇, 카봇이 없다. 그 카봇 비슷하죠, 이름이. 거룩, 영광이라고 하는 이 단어와 뿌리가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호와의 손이 블레셋 지역에 엄중히 임했다. 이 말은 하나님이 블레셋 지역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셨다라고 하는 의미일 수도 있겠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궁금합니다. 이스라엘 안에서는 정작 영광이 떠나간 것처럼 보여주는 그림을 보여주셨는데 왜 이방 땅에서는 영광이 드러나는 그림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걸까요? 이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1차적인 경고입니다. 하나님 신앙을 수단으로 생각하고 법궤를 괴짝쯤으로 바꿔버린 미신적인 행동에 대한 책망. 동시에 이것은 이방에 대한 선포입니다. 하나님께서 천하 만유의 주인이시고 그분이 통치하신다는 선언인 것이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영광을 교회 안에서만 드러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오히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 지역사회 안에서, 이 나라와 세계 구석구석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아스돗 사람들의 비상대책회의 후에 블레셋은 언약궤를 가드로 이번에는 옮기기로 결정합니다. 일전에 이스라엘은 전쟁 패배의 진단 원인을 잘못 진단하였지만 이번에 블레셋은 정확하게 진단합니다. 자각하죠. 이스라엘의 신이 자신들을 공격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그리하여서 법궤가 가드로 움직여 갑니다. 가드, 어서 또 들어보던 지명입니다. 거인의 자손으로 유명한 곳인데요. 우리가 잘 아는 골리앗, 그가 가드 사람이죠. 아낙 자손들이 사는 곳인데요. 블레셋 사람들은 이 가드의 신이 아스돗의 신보다 더 세다고 생각했을까요? 법궤를 이쪽으로 옮겨옵니다. 그러나 가드로 하나님의 궤가 옮겨진 후에도 하나님의 공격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호와의 손이 가드의 심히 큰 환난을 촉발시켰습니다. 9절이죠. 그것을 옮겨간 후에도 여호와의 손이 심히 큰 환난을 그 성읍에 더하사 성읍 사람들의 작은 자와 큰 자를 다 쳐서 독한 종기가 나게 하신지라. 모든 사람에게 독한 종기가 발생하였다는 것이죠. 끔찍한 재앙입니다. 그래서 법궤는 더 이상 가드에도 머물지 못합니다. 이번에는 다시 장소를 물색하다가 에그론으로 움직여갑니다. 사실 저 에그론, 블레셋 전체를 아우르는 최고의 신이 백성들을 통치하고 복을 나눠주던 장소입니다.
열왕기하 1장 2절에 저 에그론의 신의 이름이 호명되는데요. 아하시야가 사마리아에 있는 그의 다락 난간에서 떨어져 병들매 사자를 보내며 그에게 이르되 가서 에그론의 신 바알세붑에게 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 하니라. 바알세붑, 익숙한 표현이죠. 신약 성경에서는 바알세불이라고 부르는데요. 파리떼의 대왕 뭐 이런 뜻입니다. 아주 오랜 기원을 갖고 있는 유명한 신의 이름입니다. 자, 그렇게 블레셋이 마지막 보루라고 여기는 에그론의 바알세붑이 있는 신전으로 여호와의 법궤가 옮겨갔습니다. 결과는 달라지지 않았죠. 하나님의 손이 엄중하시다, 이 표현이 다시 한번 나옵니다. 자, 그러니까 에그론에서도 바알세붑의 우상 노름을 제압하고 하나님의 손이 영광을 드러내셨다, 이 뜻이죠. 결국 블레셋은 자신들이 포로로 잡아온 하나님의 궤 앞에서 완전히 제압당하고 굴복당했고, 하나님의 주 되심을 스스로 고백하지 않을 수 없었고 소리쳐서 구원을 부르짖는 지경에까지 이르게 된 것입니다. 결국 근본적인 방책을 내놓은 거죠. 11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신의 궤를 보내어 그 있던 곳으로 돌아가게 하고 우리와 우리 백성이 죽임당함을 면하게 하자. 자, 이렇게 하여서 하나님의 궤는 7달 만에 종횡무진 이방 땅 순회 전쟁을 마치고 이스라엘로 되돌아오게 된 것입니다. 아스돗, 가드, 에글론, 블레셋의 5대 도시 중에 가장 대표적인 도시들을 지금 휩쓴 것입니다. 이 도시들에 하나님의 궤가 들어와서 이 도시들을 완전히 제압하고 하나님의 존엄과 영광을 드러낸 것이죠. 그런데요, 이 이야기를 한 걸음만 뒤로 물러서서 바라보고 싶습니다. 여호수아 11장 21절, 22절, 23절이 도움이 될 듯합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자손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전쟁이 그쳤습니다. 오랜 기간 동안 이스라엘의 가나안 정복 전쟁이 끝났다, 이 말이잖아요. 자, 그러면 전쟁이 그쳤다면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완전하게 철저하게 가나안을 점령했다는 말인데요. 당황스럽게도 여호수아 11장 22절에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 이 지명이 등장합니다. 세 곳은 남겨두었다는 것입니다. 세 곳이 남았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세 곳이 남았다, 이 표현은 이 세 지역을 다 완전히 점령하지 않았다, 이 말이잖아요. 전쟁은 다 끝났다, 이렇게 표현하면서 왜 이 세 곳은 남았다, 이런 표현을 하는, 이게 맞지 않는 거 아닙니까? 세 곳이 남았다면 아직 전쟁이 다 끝나지 않은 거잖아요. 그런데 세 곳이 남았는데 전쟁이 전부 다 끝났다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무엘상을 읽고 있는데요. 여호수아 시대, 지중해 연안 변방에 있는 이 블레셋 민족은 지도상에서 아주 작은 존재들이에요. 정말 미미한 민족입니다. 그 작은 지역 중에서도 가사, 가드, 아스돗만 남겨두었는데요. 가나안 전체를 통틀어서 보면 글쎄 한 1%에 해당하는 걸까요? 왜 그랬을까요? 가나안 전체 중에 1% 정도가 남겨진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했을까요? 아마도 그 정도는 남겨둬 봐야 별로 위협이 안 될 거야, 이렇게 생각한 모양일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온 땅을 점령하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이 1%의 이 미미한 지역을 내버려둔 이스라엘에게 어떤 생각이, 어떤 논리가 작동했은 걸까요? 하나님의 명령을 실행해야 된다는 이 틈새로 크기의 논리가 파고든 것일까요? 야, 1%도 안 되는데 그 안 되는 작은 것들이 나중에 힘을 써봐야 그게 무슨 위협이 되겠어? 무슨 일이 생기겠어? 이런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 그게 아니라면 혹시 이 세 도시에 있었던 문화가 독특하고 또 매력적으로 보였던 때문일까요? 그래서 완전히 점령하지 않고 남겨둔 것일까요?
함정이 있습니다. 세상은 크기로 숫자로 전쟁하지만 하나님의 백성들은 약속으로 전쟁합니다. 명령을 붙잡고 전쟁에 임해야 합니다. 신앙의 논리가 아니라 힘과 크기의 논리가 작동하기 시작하면 분명코 백전백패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남겨둔 그 1%가 훗날 무엇이 됩니까? 블레셋. 바로 그 블레셋이 오랜 역사, 사무엘 이 시기로부터도 200년, 이후로도 한 300년 오랜 시기를 거치면서 이스라엘의 목덜미를 물고 늘어졌던 것이지요. 혹독한 전쟁의 역사가 이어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본문에서 그 땅으로 하나님의 궤를 빼앗기게 되는 치욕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불순종의 씨가 자라서 어떻게 다시 그들을 덮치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것이죠. 역사가 그러합니다. 무섭지요. 심은 대로 거두리라. 그래서 우리도 오늘 지금을, 오늘 이 현재를 무심하게 대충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대로 거두기 때문이죠. 여러분, 그런데 이 가나안 땅은 뭐 대단한 군사력이나 대단한 전략으로 점령할 수 있는 곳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의지하여서 들어가서 밟으면 되는 땅, 이미 주어졌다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1장 3절은 그렇게 말씀하죠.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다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 그런데요, 완전히 점령하지도 않고 쫓아내지도 않았습니다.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것입니다. 결과가 무엇입니까? 사사기였죠. 사사기에는 계속해서 아주 똑같은 문구가 반복해서 등장하는데 뭡니까? 쫓아내지 않았더라. 그들의 불순종을 고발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오늘 하나님의 궤가 그곳에 빼앗겨서 블레셋을 유랑하는 일이 발생하게 된 것이죠. 친애하는 교우 여러분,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백성의 실패로 언약궤가 이방의 포로로 잡혀가지만 하나님은 그 땅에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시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드러내십니다. 종횡무진 이방 땅을 두루 이동하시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예측이나 생각으로 이용당하거나 도구쯤으로 취급당하지 않거니와 사람의 의도대로 이리저리 조종할 수 있는 분이 아니십니다.
사무엘 4장과 5장의 이야기는 이처럼 도구화된 신앙, 미신적인 신학으로 전락한 이스라엘 안에 자, 어떻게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는가? 어떻게 신앙이 수단이 아니라 인격으로 회복될 수 있겠는가를 도전하는 분기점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음 주일 6장에서 이 하나님의 궤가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오는데 어떤 계기와 어떤 과정을 통해서 돌아오는가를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우리 삶과 신앙의 길 위에서 남겨진 우리의 모든 걸음걸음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경험하고 종교인이 아닌 신앙인으로 움직이시는, 이동하시는 하나님을 따라 크기와 숫자의 논리에 휘둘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약속만을 의지하며 신뢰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